네, 안녕하세요. 오디션 보러 왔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저는 어... 조성윤입니다. 네. 간단했나요? 조금 더 복잡하게 할까요? 됐습니까?
그 사나이 역에는 왜 지원하셨나요?
아무래도 제가 멋있는 사나이이기 때문에 지원해봤습니다.
멋있는 사나이 그 군가 아세요?
멋인, 어, 제가 근데 네, 멋있는 <laughs> 사나이 많고 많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디션 준비는 얼마나 하셨나요?
어, 한 이 분 정도 했습니다.
어, 이 분이요?
네.
어, 자신감이 어디서?
모르겠어요. 이 코트 좀 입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
의상은 직접 만들어 오신 건가요?
어, 이 의상이요. 세탁소에서 빌렸습니다.
혹시 장래 희망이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멋있는 사나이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지금
멋있는 사나이입니다. 멋있는 사나이입니다.
연기 경력이 얼마나?
이 분 됐습니다. 준비하면서부터 저의 연기 인생은 시작됐습니다.
그 본인의 연기관이 있나요?
관이요?
네.
이 분밖에 되지 않아서 <laughs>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나의 연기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네.
닮고 싶은 배우가 있다면?
저는 어, 류승룡 선배님 닮고 싶습니다.
왜 닮고 싶으시죠?
털이 많았어요. 닮고 싶습니다.
아, 평소에 수염이나 이런 거, 아, 나에게 무대란?
네, 널 좋아합니다. 네. 글쎄요. 신비로운 곳이죠. 마법 같은 곳이고. 네, 그렇습니다.
대본 혹시 읽어보셨나요?
아, <laughs> 아니요, 이 분밖에 되지 않아서 이제 읽어보면 금세 읽으니까 또, 예, 그렇습니다. 왜 궁금한 거 있으세요?
어, 연기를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.
연기 좋아요. 그러면 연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등장인물 사나이 승돌 홍미 황태일 김꽃님 고만대.
어, 거기는 여, 이 밑에 읽으셔야.
아, 아닙니까? <laughs> 아, 예, 밑에.
네.
시공간. 옛날인 듯 옛날이 아닌 듯 샛별다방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뽑아주십시오. 뽑아주십시오. 아무튼 아무쪼록 어, 여러분들 음, 홀연했던 사나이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, 우리 십이월에 만나잖아요. 따뜻한 겨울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극장으로 찾아주십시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근데 이거, 이거 뭐 쓸 수 있어요? 쓸 수 있어?
그럼요.
아 그래? 이런 것도 처음 해보네. 갈피를 잃은 것 같은데 우리 방향을 잃었어. 누가 도와줄 사람 있어요? <laughs> 방향을 잃었어.
아, 더워.
어, 왜 이렇게 웃기지?
<laughs>
<laughs> 죄송해요.
아, 미안합니다.